안녕하세요, 차탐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완전 가성비 매물 혼다 어코드 팔 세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연식은 공구년식인데 상태가 무지무지하게 좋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차는 애프터마켓이 활성화가 엄청 잘 돼 있어서 수리비가 정말 쌉니다. 심지어 수리비는 또 걱정할 게 없는 게 이거 자체가 고장이 안 나기로 유명합니다. 혼다 어코드는 진짜 잔고장 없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뭐 수리비 걱정 없으시고, 실제로 애프터마켓 제품이 정말 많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서 공임나라 가신 다음에 수리를 하시면 국산 차량 수리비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완전 가성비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옵션이 대단한 게 around view에 전동 시트에 열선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삼백구십구만 원의 어마어마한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닛을 보시면 보닛 전체가 굉장히 깨끗하고 스톤 칩도 거의 하나 있는 정도여서 정말 깨끗한 수준이고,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좀 아쉬운 부분이 조금 누리끼한 모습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앞범퍼 전체 디자인을 좀 보시면 없습니다. 뭐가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앞모습은 양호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를 보시면 휠 한번 볼게요. 휠 같은 경우에도 휠기스가 아주 미세하게 조금 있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생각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옆면부를 쭉 보시면 크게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도장 상태가 매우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휠을 보시면 스크래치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보면 뒷타이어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쭉 둘러보시면 뒤에 리어 램프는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장 상태를 보시면 깔끔합니다. 뭐가 없습니다. 그 혼다 마크가 있고, 네, 후면부 도장 상태를 보시면 정말 깨끗한 상태고, 하나 있다면 여기 조금 까짐이 있고요. 네, 이 정도 연식엔 당연한 수준이고요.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뭐 말할 게 없습니다. 뭔가 고지를 해드리고 싶은데 크게 없어서, 후면 휠 타이어를 보시면 후면에는 조금 기스가 있는 상태고요. 타이어는 당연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썬팅도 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구매하셔서 뭐 고칠 게 없습니다. 썬팅도 당연히 되어 있어서 이건 그냥 가져가서 타기만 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쭉 둘러보시면 크게 뭐 없고요.
그리고 조수석 휠 타이어 보시면 여기에도 기스가 조금 있는 상태고요. 앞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공구 년식인데 오토 윈도우가 당연히 있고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운전석 쪽 보시면 시트가 조금 연식이 있다 보니까 사용감은 조금 있긴 하지만 전동 시트입니다. 아, 공구 년식인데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이게 핸들 리모컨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모드가 있습니다. 공구 년식인데 크루즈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정말 대박이죠. 삼백만 원대 차량인데 around view까지 있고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옵션 싸제로만 해도 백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차값의 <laughs> 삼십 퍼센트 이상은 이미 여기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전 차주분께서 귀엽게 방향제 올려놓으셨고 프로토 에어컨까지 있고 옥스 있고요. 라디오 있고 아주 깔끔하게 다양하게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보시면 열선 시트, 일 열 조수석, 운전석 모두 다 열선 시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열어보시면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삼백만 원대 차량인데 정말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첫 차, 가성비, 염습차로 구매를 하셔도 정말 불편함이 없는 차입니다. 여기 전 차주분께서 하이패스도, 이거 비싼데 하이패스도 해주시고 블랙박스도 있기 때문에 정말 뭐 이거 사시는 분들은 뭐 추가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있기 때문에 뭐 삼백만, 삼백만 원대 옵션이 전부 다 있어서 부족할 게 없습니다. 그럼 이 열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은 아무래도 일 열이랑 똑같이 시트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고 가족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사용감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타보시면 아, 진짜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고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넉넉하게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또 따로 여기에도 armrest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탈 수 있고요. 심지어 이 열에도 에어매트가 있기 때문에 진짜 패밀리카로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 차는 정말 가성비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혼다 어코드 팔 세대 공구 년식 차량을 보고 왔는데요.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삼백구십구만 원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첫 차로 운전하기도 좋고 염습카로도 좋고 세컨카로도 좋습니다. 삼백구십구만 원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around view에 블랙박스에 하이패스에 열선 시트에 프로투 에어컨에 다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잔고장이 없습니다.
수리비 걱정도 없어서 이 차량은 진짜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알선 수수료, 유튜브 수수료, 법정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보다 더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아마 영상이 올라가면 인기가 많기 때문에 금방 팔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저 차 괜찮다 생각하시면 바로 전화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탐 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